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일주일 됐죠? 지난주에 영상으로 여러분 전도사님 많이 봤어요? 어떤 친구들은 영상을 끝까지 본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친구들은 중간에 안 본 친구들이 있었대요. 영상 중간에 끄면은 제가 슬퍼요. 여러분 사월이 벌써 지나가고 있잖아요. 이제 오월 되면은 우리 어린이날 나오죠. 여러분 최고죠? 이 오월 달에 여러분과 같이 이 교회에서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예배드리는 그런 날에 속히 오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또 마술로 복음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우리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정말로 교제하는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그러니 끝까지 여러분 영상을 끄지 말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우리는 가 아시죠? 예수님께 붙어 있어 송글송글 열매 맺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매일매일 기쁨이 넘쳐요. 열매 넘쳐요.
예수님 안에 거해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예수님과 함께 살며 거룩한 삶 살 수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매일매일 기쁨이 넘쳐요. 열매 넘쳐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되나요? 그것은 아마 소통과 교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소통이란 서로 말과 마음이 통한다는 것이죠. 소통이 안 되면 친구들과도 부모님과도 어느 누구에도 교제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과 소통하고 함께 하시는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포도나무 비유예요. 나무는 줄기와 가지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죠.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는 하나의 존재랍니다. 뿌리가 흡수한 물과 양분은 줄기를 통하여 가지로 올라가고, 가지에 붙은 나뭇잎에서 얻은 양분은 가지와 줄기를 통하여 온 나무에 퍼져서 생명을 유지하게 된답니다. 이것이 소통이요, 교제요, 연합인 것이죠. 만일 가지가 줄기에서 단절된다면 곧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지가 줄기에서 저렇게 떨어지면은 저 줄기는 살 수 있을까요? 곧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가지인 우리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연결되고 소통되는 영적인 네트워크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소통이란 말은 함께 나눈다, 관여한다, 교제한다 등의 의미라, 의미로 말하고 있지요. 여기에서 함께 한다는 것은 마음과 뜻이 통하여 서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하여 하나를 이루는 것처럼 사람과 하나로 이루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중요한 방법이 여러분 뭘까요? 예배이며 기도이며 말씀이며 찬양이죠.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어야 살듯이 우리들은 하나님과 소통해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곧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인 거지요. 여러분이 휴대폰을 항상 지니고 다니듯이 기도로 하나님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항상 어디서든지 소통하도록 영적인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어야 해요. 하나님과의 소통과 교제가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며 영원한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휴대폰을 왜 가지고 있나요? 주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죠? 휴대폰이 손에 없으면 불안하고 그렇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없으니 불안하답니다. 하루에도 수백 번씩 휴대폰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소통은 하루에 몇 번이나 하나요? 여러분, 이제 휴대폰을 볼 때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고 있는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이 혈액이 잘 소통하면 건강하듯이 우리 영혼도 하나님과 소통하면 강건하여지고 몸도 생활도 하나님의 주시는 건강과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는 여러분, 그 소통이라는 것은 어떤 거라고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거죠. 항상 여러분이 힘들고 연약할 때마다 예수님의 손 내미시는 손을 꼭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마술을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작은 원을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잘 보이나요? 이렇게 둥그런 원이죠. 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을 이렇게 둥글게 만들었습니다. 둥글게 만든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우리한테 모나게 살지 말고 둥글게 이렇게 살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만드셨는데 사탄은 이것을 시기했지요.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이 만든 아름다운 이 둥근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정말로 그들이 이렇게 모나게 만들어 버렸어요. 이와 같이 바꿔놔 버렸어요, 사탄이.
이렇게 살면서 사탄의 세계가 됐는데 하나님은 이 땅을 보시고 너무나 마음을 아파했답니다. 왜? 하나님의 저번에 만들었던 아름다운 이 땅이 둥글게 만든 이유가 있었거든요. 사람들하고 용서하고 시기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서로 서로 감사하고 배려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만들고 공동체 만들라고 했는데 사탄은 이렇게 이 땅을 이렇게 만들어 놔 버렸어요. 얼마나 마음 아플까요? 그랬는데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아니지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하나님의 나라 만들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말씀 안에 찬양 안에 우리 하나님과 같이 소통하면서 살아야 돼요. 오늘 배운 대로 어떻게 소통해요? 하나님하고 같이 예, 이렇게 소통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과 우리는 이렇게 소통을 했어요. 하나님과 소통을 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살라고 그랬는데 또 그러지들 못해요. 하나님하고만 얘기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귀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이 땅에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요. 돌아가신 이유가 어떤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정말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들에게 감사하고 그들에게 배려하고 정말로 욕심 부리지 말고 나누면서 하나님의 나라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 만들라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오늘 여러분들 배운 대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여러분이 살 수 있듯이 여러분 하나님의 손 놓지 말고 예수님의 손 놓지 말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그런 정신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모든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귀한 우리 샘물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손 꽉 이렇게 잡아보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가지라고 그랬어요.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의 하나님 손, 예수님 손 놓지 않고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가 힘들고 연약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소통하고 말씀으로 소통하고 찬양으로 소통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베풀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저희 모든 샘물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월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 푸른 오월이 될 때에 우리 모든 친구들과 함께 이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칠까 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올려드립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